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보면은 이것은 개똥쑥이고요. 바로 옆에 있는 이 식물, 여기 이렇게 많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네, 이 모습이 아주 이쁜데요. 제가 여러 번 소개를 드려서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이 식물이 사철쑥입니다. 수십 종류에 달하는 쑥 종류 중에 하나이고요. 쑥 중에서는 더위지기와 함께 가장 약효가 뛰어난 식물입니다. 네, 이것을 뿌리에서 나왔다고 해서 뿌리잎이라고 합니다. 이 사철쑥은 가을에서 이른 봄에 뿌리에서 나오는 이 뿌리잎과 또 여름에 크게 자란 줄기에서 달리는 줄기잎이 전혀 다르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가을과 봄 그리고 여름에 크게 자라는 모습을 다 봐야 이 사철쑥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 쑥하고는 모습이 달라서 쑥이 아닌 것으로 아는 사람도 있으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장 약효가 뛰어난 쑥입니다. 네, 오늘 바람이 아주 많이 붑니다. 이 사철쑥은 약재로 중요하지만 나물로도 좋습니다. 봄에 어린 순을 나물로 쑥떡 등으로 식용합니다. 일반 쑥처럼 쓰지 않아서 먹기 좋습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인진호라고 합니다. 지상부를 약재로 씁니다. 맛은 쓰고 약간 찬 성질입니다. 독성은 없습니다. 더위지기와 이 사철쑥은 약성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서로 대용으로 쓰기도 하고요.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는 이 사철쑥이 더위지기보다 효능면에서 더 우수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약재는 간기능 보호작용이 현저합니다. 손상된 간세포 재생작용이 탁월하고요. 황달, 만성 간염, 간경변증, 간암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며 담낭염, 담낭결석에도 효과가 있고요. 또한 지질분해 작용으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관상동맥 확장, 혈압 강화 작용이 있어서 혈관질환 치료와 예방에 좋습니다. 이 사철쑥잎에는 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어떤 약초나 인공물질보다도 높은 항산화성을 보입니다. 이 사철쑥 잎을 덮거나 말려서 차로 마시면 노화가 늦춰지고요. 각종 염증, 각종 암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피부질환에 좋아서 이 사철쑥을 진하게 달여서 욕조에 풀고요. 몸을 씻으면 피부가 건강해집니다. 약재 이용은 지상부를 잘 말려서 하루에 10 내지 15g씩 달여 마시고요. 간염에는 40 내지 50g까지 증액해서 이용합니다.
이 사철쑥 잎을 덮거나 말려서 쑥차로 꾸준히 이용하면 간이 건강해지고요. 피가 맑아지며 혈압이 내려가고 피부도 고와지고 노화가 늦춰집니다. 또한 이 사철쑥으로 술을 담가서 마시면 몸이 가벼워지며 혈압, 혈당, 고지혈증 등 각종 성인병 예방과 노화를 늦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오늘 사철쑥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